안녕하세요. 저는 충북 옥천에 살고 있는 61세 되는 주부입니다. 저는 50대 초반부터 머리 염색을 하게 되었었어요. 그때 당시 양쪽 앞머리 부분부터 흰머리가 그렇게 나더라고요. 그래 그때는 직장생활 할 때라 염색을 안 할 수도 없고 해서 일반 염색을 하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그랬는데 염색을 하다 보니까 두피에도 통증이 오고 화끈거리고 막 가렵고 그래서 좀 염색하는 중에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그리고 이제 잦은 염색을 하다 보니까 머릿결도 나빠지거니와 머리카락 굵기가 차츰차츰 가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염색하기가 참 힘들었었어요. 그러던 중에 이제 어느 지인으로부터 헤나 염색을 하면 머릿결이 참 좋아진다. 그러니까 한번 좀 해봐라. 그런 권유를 받고서 헤나 염색을 하려고 미용실을 찾아가 봤어요. 근데 뭐 아무 미용실이나 다 헤나 염색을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제 가서 보니까 헤나 염색을 하는 미용실을 가서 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제가 그때 당시 갔을 때 뿌리 염색은 6만원, 전체 염색을 하면 8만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한테는 경제적인 부담이 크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은 미용실에서 했었어요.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한 번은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여기저기 헤나 염색에 대한 제품에 대해서 찾게 되었어요. 그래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찾다 보니까 정경순 헤나 천사라는 그런 제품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헤나 천사에서 나오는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나 그 사용하는 방법까지도 다 방송에 이렇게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보고 뭐 이제 여러 가지를 제가 이제 알아보다가 어 헤나 천사에서 나온 그 제품을 써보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 그 헤나 천사에 대한 믿음이 갔었어요. 그래서 제품을 구입해서 집에서 이제 손수 그 헤나천사 제품을 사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헤나천사 제품을 구입해서 월 한 2회에서 3회 정도 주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머릿결이 차츰차츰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 제품을 사용하고 또 이제 예전에 파마를 했을 때는 파마를 하고 나면 머리도 푸시시하고 가늘어진 데다가 이제 만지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뚝뚝 끊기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헤나천사 생생헤나 이 제품을 사용하고부터는 머릿결도 좋아지고 여러모로 참 모발이 건강해졌어요. 그래서 파마를 하게 되었는데 지인들이 얘기하는 걸로 들어봐서는 그 헤나 제품을 사용한 사람들은 파마를 하면 파마가 잘 안 나온다, 금방 풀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파마를 하러 미용실에 가서 원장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대개 일반적으로 헤나 염색을 한 사람들은 파마가 잘 안 나온다고 하는데, 원장님 제 머리 파마 하실 때는 좀 가는 로드로 말아보시고 시간도 일반 파마보다는 조금 더 길게 좀 놔뒀다가 풀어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원장님도 제 의견을 존중해서 그렇게 한번 해서 파마를 해봤는데 정말 너무 놀랄 정도로 파마가 잘 나왔어요. 진짜 생전 처음으로 머릿결 손상 없이 탱글탱글한 파마가 정말 제가 원했던 파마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뭐 직장에 출근을 했을 때나 뭐 모임을 나갔을 때 지인분들이 보고서는 아우 파마가 너무 잘 나왔다, 머릿결은 왜 이렇게 좋으냐, 뭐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뭐 미용실은 어디냐, 뭐 염색은 어디서 했냐, 뭐 그런 질문을 많이 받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헤나천사, 생생헤나 제품을 홍보하게 되었고요. 그러던 중에 제가 이제 일을 하다가 손목을 다쳤어요. 손목을 다쳐서 팔이 너무 아파서 진짜 집에서 염색을 할 수 없었어요. 오른쪽 팔을 다쳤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손목이라서 제가 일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됐을 때 한 6개월 정도인가 그렇게는 미용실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미용실을 <laughs> 한 6개월 정도 이용할 때 정말 경제적인 부담이 크게 오더라고요. 뭐 진짜 지속적으로 헤나 염색을 미용실에서 한다는 건 경제적인 부담이 굉장히 크게 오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어쩔 수 없이 한 6개월 정도는 미용실에서 헤나 염색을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생생헤나 제품을 이제 계속 이용하고 있는데 정말 제 머릿결이 너무 좋아지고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진짜 6층에 사시는 분, 13층에 사시는 분, 그런 분들이 제 머릿결을 보고서 정말 여사님은 어떻게 머릿결이 그렇게 좋으냐, 무엇을 하기 때문에, 무슨 제품을 쓰기 때문에 그렇게 좋으냐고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생생헤나 염색, 일반 염색이 아니고 천연 숙성 헤나 염색이라는 제품을 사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말씀도 드리곤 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제 이렇게 좋은 기회에 제가 이렇게 제 염색머리 후기라는 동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됐어요. 올리게 됐는데, 이전에는 일반 염색을 할 때는 참 두피와 머리 손상으로 인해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지금 현재는 두피 모발 진짜 제품명 그대로 이 머릿결의 생생함을 진짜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이 제품을 사용할 것이며 또한 주위 지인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인 홍보를 하고 싶습니다. 먹을 수도 있는 재료들로 혼합 숙성시켜서 만든 생생헤나 천연 염색약이 정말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건강에도 좋고 정말 경제적으로도 좋은 천연 숙성 헤나 제품 만들어주신 정경순 사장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제 머릿결 너무 좋지요? 정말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제 머릿결 어떠세요? 너무 좋지요? 여러분들도 천연 숙성 헤나 제품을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